수비가 강력한 이탈리아 팀 리뷰 시작합니다. 이탈리아는 긴패스와 슬라이딩 태클이 올라갑니다. 톱에 디 나탈레, 공미의 바조 둘 다 드리블 체감이 좋죠. 바조는 양발, 중거리 좋아서 커브 좋아서 감아차기 잘 되고, 디 나탈레도 퍼터 상당히 빠르죠. 드리블 체감 좋고 중거리 좋고 커브가 좋은데 짝발 잘하는 거. 두 명 다 헤더는 아쉽죠. 몸싸움도 아쉽죠. 두 명 다 그냥 드리블로 돌파를 해보겠습니다. 디 나탈레 13조, 바조 50조. 윙어는 델피에로와 디 마르코 둘 다 스피드 빠르고, 디 마르코는 풀백이죠. 풀백인데 윙어로 올리셨어요. 근데 중거리가 140 넘고 패스 능력치 좋고 크로스 커브 황금만 나옵니다. 스태미너도 너무나 좋고 수비력까지 나오는 디 마르코. 델피에로 32조, 디 마르코 24조. 볼란치는 바렐라와 가투소. 바렐라 빠르다. 가투소 속가 빨간맛 나오고 둘 다 짝발 3에다가 중거리 됩니다. 둘 다. 패스 잘 뿌리는 건 바렐라. 커브도 140 나오는 바렐라. 가투소는 커브가 116. 감아차기 안 되겠죠. 수비력은 가투소 확실하고 바렐라도 수비 괜찮게 하겠네요. 바렐라 4조, 가투소 1조 6천억. 센터백은 말디니와 네스타. 저번에 이 두 명 쓸 때도 와 벽이다 라고 느꼈는데 이번에도 든든하게 수비 잘해줄 겁니다. 말디니 30조, 네스타 27조. 풀백은 데실리오와 디 로렌초. 둘 다 급여 24짜리 고급여죠. 스피드 나오고 짧게, 크로스, 긴패스, 커브 다 괜찮아서 크로스 플레이 가능하고 수비력도 꽉 차 있습니다. 데실리오 2조, 디로렌초 1조 4천억. 골키퍼는 돈나룸마, 급여 10일짜리 사용하셨고 키가 196입니다. 가격은 5천억 정도 하고요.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4, 2, 3, 1. 톱은 뒷침, 윙어는 팻박한 침투, 풀백은 아무것도 안 걸었습니다. 그러면 수비가 강력한 이탈리아 출발합니다. PK, 아조, 네스타 수비, 디마르코. 얘도 중거리가 되는데 꺾어서 중거리 한번 차봅시다. 까비!
나이스 패스 플레이. 디나탈레 체감이 좋죠. 델피에로 ZW 반대편 짝발인가요? 사이드 열었고 데실리오 드래그 백 감아차기 안 되겠죠. 가투소 nice cutback. 디나탈레 빠르죠. ZW DD 델피에로 델피에로 델피에로. 아, 빠르다 빠르다. 하지만 크로스 받을 선수가 없어요. 그래도 디나탈레 나이스. 와, 빠르다. 나이스. 수비가 너무나 강력한 이탈리아 사용 완료했습니다. 원래 주인분이 이 데실리오랑 디로렌초 자리에다가 급여 28짜리 수비 센터백을 썼었는데 굳이 그 센터백을 안 써도 된다. 이 두 명 수비 진짜 잘합니다. 말디니 네스타 뭐 말할 거 없고, 뭐 바렐라 가투소 얘네들도 빠릿빠릿해서 수비 잘해주고, 그리고 공격진이 델피에로 왜 이렇게 좋죠? 델피에로가 계속 눈에 띄네요. 왼쪽에서 사이드 돌파해서 뭐 감아차기라든지 cutback, 뭐 드리블 돌파 상당히 좋았고, 디 나탈레 역시 드리블 체감 좋습니다. 그리고 바조도 중거리 상당히 잘 들어갔고, 근데 디마르코에 어떡하지?
디마르코가 공격에도 좀 보여준 게 없는 것 같아요. 짝발도 좀 심했고 주발 슈팅도 아쉬웠고 디마르코를 좀 쓰시다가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선수로 좀 교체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됐던 이탈리아였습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